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이스토리 덕후라면 꼭 가야 할 픽사 팝업 스토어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디즈니에서 픽사 페스티벌의 일환으로 곳곳에 팝업 스토어를 오픈했어요. 서울에는 삼청동과 잠실, 그리고 수원, 김포, 송도에 오픈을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원과 잠실에 오픈한 팝업 스토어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스모어 마켓에서 운영했던 토이하우스를 가보신 분들이라면 익숙할 DP입니다. 이곳은 수원 AK플라자 5층에 있는 수원 토이캠퍼스예요. 거대 피규어들이 있어서 사진 찍고 가기도 좋습니다. 저도 알린 우디와 사진 찍었어요. 픽사 페스티벌이지만 토이스토리 굿즈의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몬스터 주식회사 굿즈는 요정도 있는데요. 몬주 덕후분들은 삼청동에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품들은 토이하우스, 미키하우스에서 봤던 것들도 있고 새로 출시된 것들도 있습니다. 수원점은 공간도 널찍하고 문구, 리빙, 피규어 분류가 잘 되어 있었어요. 레트로 포스터 감성도 볼 수 있습니다. 문구류 코너가 꽤 커서 학생분들이나 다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문구 코너는 저렴한 제품이 많아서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스티커, 떡메, 노트류 제품이 다양했어요. 문구류는 텐바이텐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이 많은 편입니다. 구매 인증샷 이벤트도 진행 중이었네요. 이곳은 카페도 겸하고 있어서 음료 디저트도 먹고 가실 수 있어요. 역시 볼 게 제일 많은 계산대 코너입니다. 제품의 쓰임새가 있어서 합리적인 소비자가 된 척할 수 있는 홈 리빙 코너예요. 안쪽에는 앤디방 스타일로 꾸며진 공간이 나옵니다. 디즈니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마그넷, 핀버튼, 엽서 등의 제품들이 있었어요. 핀버튼과 엽서들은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네요. 비싸지만 퀄 좋은 배지도 있습니다. 집순이들을 위한 퍼즐, 컬러링북 등 취미 코너도 있어요. 너무 탐났던 자석 액자입니다.
사고 나면 색칠 안 할 걸 알면서도 늘 사고 싶은 컬러링 북이에요. 에코백 제품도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처음 보는 제품이라 탐났던 털가방입니다. 겨울왕국 굿즈도 요만큼 있었어요. 토이스토리 포스터 코너입니다. 거대 보핍이 있어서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저보다 키가 크십니다. 픽사 페스티벌이지만 토이스토리 몬스터 주식회사 겨울왕국 미키미니 푸 제품 위주예요. 가격은 인터넷 최저가와 꼭 비교해보시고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팝업 스토어에서만 파는 굿즈들도 있으니까 득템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원 AK플라자 5층에는 다른 볼거리도 많으니까요. 디즈니 픽사 덕후라면 꼭 들러보세요. 이곳은 잠실의 토이샵입니다. 거대 버즈랑 사진 찍을 수 있는 곳이에요. 영화 속 모습 그 자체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잠실 롯데월드타워 지하 1층이고 자라홈 옆에 있습니다. 매장 크기는 그다지 크지 않아요. 주말에 갔더니 사람이 엄청 많았습니다. 에어팟, 버즈 케이스가 진짜 많았어요. 사고 싶지만 비싸서 못 사고 있는 토이스토리 수건도 있네요. 친구들과 맞춰 사면 좋은 픽사 캐릭터 칫솔입니다. 수원점보다 제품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수원점에는 공주 굿즈가 1도 없었지만 여기는 공주 굿즈가 꽤 있습니다. 퍼즐 제품이 진짜 많았어요. 한번 쓰면 벗어날 수 없는 그립톡 제품도 많습니다. 문구 코너도 꽤 풍성한 편이에요. 다꾸 핑계로 이것저것 구경했습니다. 쓸모없는데 사고 싶더라고요.
샵 가운데에는 인형 코너가 있어요. 인형들 가격은 요정도고요. 심지어 오너드 인형도 있습니다. 한쪽에는 파우치, 도시락통 같은 제품들이 한가득 있었어요. 수원점과 가장 큰 차이점은 아동용품과 공주님 아이템들이 있다는 점입니다. 피규어도 한쪽 벽 가득 빼곡히 차 있었어요. 피규어는 인터넷 최저가 확인 후에 구매하세요. 토미카도 하나에 9,000원으로 판매 중이었습니다. 오너드 스케치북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살까 말까 제일 고민했던 올라프 가방입니다. 오늘은 픽사 페스티벌로 운영 중인 픽사 팝업스토어 수원 잠실점을 보여드렸어요. 수원점은 토이스토리 굿즈가 다양하고 포토존도 낭낭했습니다. 잠실점은 규모는 작지만 수원점에 없는 공주 아이템이 있었어요. 취향제가 귀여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